저 들어왔거든요.
아, 정말?
저 들어왔거든요.
오케이.
저 좀 차가 없어서 데리고 와주실래요?
너 어디 있어?
<laughs> 아, 나 여기 비즈니스 배트 상품 이용 패키지.
응?
아, 여기 그냥 도로 한가운데인데?
아, 저기 있구나.
어,
저 친구다, 저기 있다.
나 여기 있어. 태워줘.
아, 나 쫓아가야겠다.
친구야, 나왔어.
아! 저기,
<laughs>
환영인사 너무 격하게 하는 거 아니야?
와, 와.
저기.
진짜.
아니, 좋으면 좋다고 말로 하시죠. 치지 말고.
어, 여기 비행기 바뀌었네.
어, 잠깐, 잠깐만요.
매버릭스로.
어, 비행기도 있어.
이거 타자, 우리.
대박.
진구 저거 뭐냐, 여리가 여리가 운전하는 거.
우와.
한번 타보자.
보자고?
한번 믿어보자.
오케이.
운전, 운전면허도 땄는데.
오케이.
잠깐, 저거 여리 먼저 태워 태우고.
아, 믿지, 믿지. 나 다, 다 믿지, 믿지.
기다라고.
음, 음.
이거 여기에서 믿을 사람 열림밖에 없는 것 같은데. 어, 제가 어디 탔지, 나?
가자, 열아.
어디가 안, 어디가 안 돼?
안 보이네?
어?
어디가 안 돼?
어, 내가 자, 지피에스 찍어줄게. 근데 하늘길에선 지피에스 안
다 있니?
와, 근데
걸린다.
그래?
비행기 조종하는 거 진짜 대박이다.
저거 지피에스 해놨어. 왼쪽으로 가야 돼.
얼, 아니, 몇 시간 만에 자격증 따신 거죠?
저요?
아, 저 어지러워요.
불과 삼십 분 전이요.
삼십 분, 삼십 분 콘 자격증 한 개.
<laughs>
어지러워.
열아, 배면 비행, 배면 비행, 배면 비행.
이런 비행? 이렇게 하라고?
어.
어지러워. 아, 비행기가 옆으로 날아요. 아, 제발요. 아, 여기 제대로 된 사람 나밖에 없다.
아,
나만 믿고 가자.
이거 앞말이.
열아, 비켜.
예? 저 두 잔째인데 지금.
그거 한 아홉 잔, 아홉 잔 마시면 알지?
예, 압니다.
아홉 점 마실 건데?
<laughs> 한 마셔볼래?
응.
진구 한 먹여봐. 진구 한 먹여봐.
아, 죽어? 아, 잠깐.
안 죽어, 안 죽어, 안 죽어, 안 죽어. 죽는 거 아니야.
솔직히, 솔직히.
저 세, 세 잔째 거든요.
아, 아, 진짜, 진짜 안 죽어. 진짜 안 죽어.
아, 그래?
형님, 형님, 너무 세 잔 마셨는데 왜 이럽니까, 이거.
<laughs> 어, 잘 뛰는데? 안 취했네. <laughs> 위스키, 위스키 샷으로 저걸 세 잔을 들켜봐.
한 잔.
죽어.
아우, 목이 탄다. 어휴, 이게 뭔 맛이다냐. 아유, 더, 더 먹어봐야겠다.
<laughs>
오, 아, 아니야.
비틀거리는데? 비틀거리는데?
아, 아닌데, 나 안 취했어. 아무튼 안 취했어.
비틀거리, <laughs> 비틀, 비틀거리는데?
아, 잠깐만, 잠깐만. 얘 왜 이래. 갑자기 화염병이. <laughs> 뭐야, 왜 이래.
진구 취했어? 진구 취했어?
어, 아니, 나 안 취했어. 안 취했어, 안 취했어.
취한 거 같은데?
아니야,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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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laughs> 혀 꼬인다. 아, 진구 쫄?
에이라이. 잠깐만. 아, 에라이.
<laughs> 이거 열 잔, 열 잔 쭉쭉 들이키면은 병원 감.
어머, 어머, 어머. 어머, 이게 뭐야. 병원 간다고?
열아.
나 좀 누, 누울게. 삼십 분만 자고 일어날게.
<laughs> 형, 쟤 자고.
여기가 침대인가?
응 저승행 침대.
어우, 진구 진짜 캐릭터 제일 무섭다. <laughs> 연지곤지 찍은 것 봐.
아니, 그, 저기요. <clears throat> 왜 웃기만.
입술을 왜 또 저렇게 번졌어?
내 눈에는 예쁘다. <laughs> 내 눈엔
열아, 너도 준비해.
저 했어요.
예쁘구만.
너 안 돼 있어.
뭐야, 안 들려있었나?
저 조종도
<laughs>
나 그냥 여기 타도 되지?
아, 타, 타.
저희 다 타요?
맥켄지 비행장으로 가십시오.
갑시다. 열이는 따로 가야 돼.
삐용, 삐용, 삐용.
아, 그래요? 알았어요.
어, 열이 따로 가야 돼.
그냥 저 차 탈게요.
아, 열이 가, 아, 열이 같이 가야 된다.
같이 가야, 같이 가야 돼, 같이 가야 돼.
같이 가야 된다. 맞다, 맞다.
어?
나 이거, 나 이거 오랜만이어서 까먹었어. 미안해.
아,
아, 미안해. <laughs>
<laughs>
<laughs> 저기요, 시작부터 삐걱대는데요?
이게 무조건 살살하시지.
갑시다.
아, 이거 상대 이상하다.
헬기는 애인, 장비는 애인처럼.
서프라이즈!
아우.
오케이.
형, 그거 폭발 조심해, 형은.
라라라라라.
야, 개판이야.
야, 얘 왜 이렇게 안 죽? 오!
야, 근데 길,
오!
야, 근데 비행기 이거 날아가야 되는데 여기다 이렇게 태, 터치해 놓으면 어떡해, 이거.
아, 나 그 미, 그 치우고 있잖아. 그, 저거. 형이 저거 박아서 그런. 나 지금 여기 다 치우고 있잖아, 여기. 내가 혼자. 아, 왜 그래, 형.
싸우지 마! 싸우지 마! 싸우면은 내가, 어,
싸운다고? 싸움, 싸움은 원래 좀 대등한 사람끼리 싸운다고 하는 거지. 이건 아니.
혼내지 마! 혼내지 마!
<laughs> 혼내지 마. 오케이, 다 죽였어.
나이스!
열아, 자, 내려서 타, 비행기. 우리 파일럿.
형,
가라.
파일럿.
형, 우리는 저거 차로 좀 밀어서
아,
친구는 가지마.
저거 활주
친구야.
응?
밀어야겠다.
친구야, 돌아. 넌, 넌 타는 거 아니야.
알겠어. 그럼 우리 뭐해?
여기 나 타. 여기 친구야, 일로 와, 뒤로 와.
두목을 타라고? <laughs> 뭔 말이야?
친구야.
아, 저
비행기 타는 거
알겠어, 알겠어.
차, 저 차, 저 차 타요, 저 차, 저 차, 저 차 타요.
아니라고. 친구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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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뭔 말인지 알겠어, 뭔 말인지 알겠어. 아, 뭔 말인지 알겠어. 탔어.
근데 이거 어디로 가야 돼요?
빨리 타! 빨리, 빨리!
아, 탔어, 탔어, 탔어.
오케이, 길은 다 확보해놨어.
오케이, 오케이.
예, 갑니다. 네, 너무 쓰레기 아니야, 이거?
어, 쓰레기야, 그거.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어, 됐나? 깬 거야?
음.
네, 끝났어요.
음.
오. 어, 나 근데 나 이십삼만 원 있는데? 일십, 천만, 십만.
저 삼십인데?
아, 예금, 이거 적, 적금인가? 이거 밑에 거는?
예금, 예금.
그 은행, 은행,
아.
쟤도 적금이 있단 말이야. 적금 들어간다,
와, 이자 노름 쏠쏠한데?
오, 이거 나 있는데 돈? 이, 이 집 정도 살려면 얼마 필요한데?
어,
이십오만?
이십오만 정도?
이십
괜찮네.
한 삼십 정도 하면 여유 있게 원하는 거 할 수 있어.
아, 그래? 오, 대출 없이? 괜찮네.
여긴 대출 못해.
<laughs> 장기를 팔아야 된다고?
너 장기 팔아야 돼. 어, 장기 팔아야 돼.
안 팔아봐서 모르겠다.
도망가자.
경찰 따돌리십시오. 예.
사막으로 가, 사막으로.
두부,
어?
차 안에서 토해도 돼?
어.
봉지 좀.
얘 또 술 먹였니? 누가 먹였어? <laughs>
아니, 이거는 수, 술을 먹어야 할 것 같아.
아무도 안 먹였는데.
아니면 나 진짜 <laughs> 울렁거려.
<laughs>
그거를 못해가지고 내가.
와, 다 따돌린 거 맞아? 아직 팀이 경찰 따돌릴 때까지 기다리라는데?
아, 기다려야 돼, 여기서.
어, 나 먼저 감.
아,
같이 가! 우리 한 팀이잖아. 같이 가.
같이 가래.
아, 오케이.
<laughs>
으악.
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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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쳐. 때려, 때려, 때려.
나 뒤에서 밀어도.
아, 미안.
아! 잠깐만, 잠깐만. 두목!
어디가?
아, 형 구하러 와줬구나?
두목, 잘, 잘, 잘하자.
아니야, 나도 떨어지는 중이야.
뒤에서 밀어, 뒤에서 밀어. 뒤에서 밀면 돼. 그 차, 아니, 차 그거 좋은 거야, 말이야.
구경한다.
뒤에서 밀면 돼.
아니, 아는데.
아, 우리 많긴 하다.
올라가기도 애매해, 이거. 이렇게 하면 되나?
됐어, 됐어.
아!
아, 됐어, 됐어.
오, 잠깐 밑으로 들어갔다.
좋아, 좋아.
대박. 끝까지 밀어주자.
좋아, 좋아.
미는 김에.
오케이, 됐어.
오케이, 나이스.
오, 나이스.
좋았다, 좋았다.
그래, 이게 진구가 말한 팀워크라는 건가?
그치, 그치. 나 이런 걸 바랬다고.
야, <laughs> 조심해.
<laughs>
<laughs>
나 버스 탈래.
형, 형, 우리부터.
아, 우리 한 팀이잖아. 저 버스 타보고 싶긴 하다.
이따 탈 거야.
어.
아, 아, 그래, 오케이.
어, 진구 저거 팔아먹고 이 수익금 우리 셋이서 나눌 거야.
어? 아, 나른장 빼고 셋이?
<laughs> 아니? <laughs> 아니, 이거를 날 팔아먹네.
나 집 사야 돼. 그지야, 그지.
난, 난 이미 집이 있어. 이거 관리해야 돼.
집도 없어. 집 없어. 내
친구의
<laughs>
밖에서 자는데.
처절한 내, 친구의 처절한 내 집 마련했고. <laughs>
그러니까. <laughs> 또 브런치야, 또, 또, 또 런치야. <laughs>
소름.
내려, 엄마. 내려.
아! 두목이 나 밀었어.
빨리 가.
아! 내 째려봤다. 봤지, 내 눈빛.